X는 1차 함수였죠? 1차 함수 x 앞에 계수가 3a인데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풀 거예요. 첫 번째 a가 양수인 경우, 두 번째 a가 음수인 경우. 1차 함수니까 직선의 방정식이겠죠. 근데 여기가 x가 마이너스 1과 2라고 하는 요 값에 대해서 항상 음수가 되게 하자는 거예요. 마이너스 1과 2 범위 안에 있을 때 요 x의 범위 안에서는 항상 x축 아래 직선이 있도록 만들어 보자. 그럼 이렇게 돼야 되겠네. 자, 양수니까 직선의 방정식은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를 그리게 되겠죠. 만약에 이런 식의 그래프 그리면 되겠어요? 안 되겠죠? 말도 안 되는 거고, 이거는 말도 안 되고, 이거 말이 되겠어요? 이것도 안 되죠? 요거는 어때요? 요것도 안 되죠. x축 아래에 있어야 된다 그랬는데 지금 2가 0에 걸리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부터 만들어지는 이런 녀석들은 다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되겠어요. 자, 빨간색이 되겠다라고 얘기하는 걸 수학적으로 표현하는 건 뭐냐 하면 바로 요 점의 좌표 값이었던 거죠. 요 값, 요거. 자, 여기 별표했던 녀석들은 전부 다 함수값인데 뭐의 함수값인가요? f2라고 하는 함수값인 거죠. 얘가 양수가 되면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0이 돼도 안 되죠? 즉 f2의 값이 0보다 작아야 해 라는 뜻이에요. 접근할지가 이해가 됐습니다. f2라고 하는 함수값 f2는 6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b가 항상 0보다 작아야 되는데, 그러면 요 부분을 a에 대해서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라고 말했기 때문에 얘는 이제 뭐로 바뀌냐면 모든 실수 a에 대하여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여기 아마 진도가 조금 애매하긴 해요. 중간고사 범위가 부등식이 안 들어가는데 여기 아마 부등식 문제랑 결합이 돼 있는 거여서 문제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얘는 자, a제곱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2b는 0보다 크다고 바꿔낼 수 있죠? 항상 0보다 커야 되니까 x축 위에 있어야 되죠. 교점이 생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판별식 d가 이 문제에서는 4분의 d가 b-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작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풀면 여기는 3a가 아니라 마이너스 3인 거죠.
마이너스 3. 자, 그러면 b는 마이너스 2분의 9보다 작다라는 걸 하나 하게 되고요. 두 번째, a가 0보다 작을 때, 자, 똑같은 개념으로 접근해 봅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마이너스 1, 2가 이렇게 있어요. A가 음수니까 항상 아래쪽에 있으려면 그래프가 이런 모양을 가져야 되겠죠? 이런 모양 혹은 이런 모양. 자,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을 식으로 만든다면 무슨 뜻이 되나요? f-1이라고 하는 값이, f-1이 항상 0보다 어떻게 돼야 되나요? 작아야 돼요. f-1 0보다 작아야 돼요. 그러면 f-1은 저기 들어가겠죠? 마이너스 3a a제곱 2b가 0보다 작아야 돼요. 똑같이 풀면 a제곱 3a 마이너스 2b는 0보다 커야 돼요. 여기에서 우리가 판별식 d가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역시 마찬가지로 항상 0보다 커야 되니까 교점이 생기면 안 돼. 그러면 판별식 d는 0보다 작아야 돼. 여기에서 b는 마이너스 8분의 9라고 하는 값이 나오는데, 모든 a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기 위해서는 얘와 얘의 공통 범위를 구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8분의 9가 여기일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9는 여기일 거예요. 그래서 공통 범위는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b가 마이너스 8분의 9보다 작다. 그런데 정수 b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마이너스 5가 되겠습니다.